칠월 구일 수요일 영적 성장을 위한 백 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일 절과 삼 절을 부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 전에 저희 집 화장실에 수건걸이를 하나 붙이기 위해서 벽면에 강력본드를 바르고 수건걸이를 붙였습니다. 근데 붙지 않고 자꾸 떨어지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살펴봤더니 이 화장실 벽면에 물기가 있고 이물질, 먼지가 많아서 접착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 느낀 것이 본드를 사용하려면 물기나 이물질과 먼지 같은 것을 다 닦고 사용해야 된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물을 볼 때 물질의 원리는 잘 알지만 단순한 신앙의 성장 원리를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 본드와 상극인 것이 물기와 이물질인 것처럼 영적인 성장과 상극인 것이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상극이고 우리 신앙이 성장하는데 결정적인 장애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는 예레미야가 사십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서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가버나움 근처 유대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예고했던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고라신과 벳새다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고라신과 벳새다는 갈릴리 가버나움 지역에 있었던 도시들입니다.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했는데 이 말은 어찌하냐, 오 슬프다 이런 말입니다. 갈릴리 가버나움 도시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얼마나 완악하고 강팍했는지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했는데 듣지 않았을 때 예수님이 너희에게 전한 말을 이방 땅 두로와 시돈에서 전했더라면 벌써 회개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의미와 영적인 성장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 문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 보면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는 가버나움 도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교만을 꺾고 음부에까지 유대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는 선민이라고 하는 그들을 끌어내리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스스로 우쭐하고 교만하면 영적인 패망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정치인이나 또는 권력을 가진 사람 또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힘을 믿고 죄를 짓고도 당연한 것처럼 은근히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즐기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당장은 자기들의 힘이 있다고 자랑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세계 역사나 우리나라 역사, 성경의 기록을 보면 드러나지 않는 죄는 없습니다. 세상에 지금 당장 드러나지 않는 죄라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금 당장 힘이 있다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것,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너희 말 듣는 자 곧 내 말을 듣는 것을 거역하는 자는 곧 내 말을 거역하는 자요 이는 나 보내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예수님께서 파송하셨던 칠십 인 제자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칠십 인 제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었던 유대인들이 그 말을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회 주신 것을 거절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도 허물과 죄가 있을 때 혹은 늘 약해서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쓰러질 때 베드로처럼 닭 울음소리를 듣고 깨달아고 돌이켜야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영성도 살고 영적인 성장과 성숙도 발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와 허물이 있을 때 그걸 그냥 방치하거나 약할 때, 그리고 미련하고 어리석고 넘어질 때 그것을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항상 우리 주변에서 상존합니다. 적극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큰 죄고, 소극적으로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고 나태한 것들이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모양의 죄든 죄를 버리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의 음성을 듣고 돌이키면서 주님을 향해서 다시 일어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고 영적인 성장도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은혜와 상극인 죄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주 앞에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상극인 죄에 대해서 관대하지 않고 죄를 버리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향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에 제자가 되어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이룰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